안녕하세요. 청도무한부동산의 편소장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이서면에 소재하고 있는 아, 주택과 아, 전답 과수 어, 필지, 다수의 필지들이 경매로 나와 있어서 제가 경매 물건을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아, 오늘 요 주택지 소재지가 청도군 이서면 금촌이라는 동네인데 어, 필지가 총 여섯 필지입니다. 대지 면적이 총 이천이백오십팔 점 구일 제곱미터 육백팔십삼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백육십오 점 이사 제곱미터 약 오십 평 정도 되는, 아, 그런 평수고요. 감정가는 삼억 사천팔백팔십일만 육백 원인데 지금 한 번, 두 번 유찰이 돼가지고 삼 차 최저가가 아, 일억 칠천구십일만 칠천 원이거든요. 어, 사월 십오일 날이 입찰일입니다. 삼억 사천팔백만 원짜리 주택 감정가로 잡힌 게 두 번 유찰되다 보니까 지금 일억 칠천만 원대로 내려와 있고요. 지금 건물 동은 지금 총 세 개 동이고 어, 필지가 전 한 필지와 답 두 필지, 과수원 한 필지, 도로 부분으로 쓰이는 한 필지, 대지 한 필지 이렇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걸어온 주택을 들어오기 위한 진입로 요거는 도로 부분인데요. 아, 여기 들어와 계신 분하고 어, 지분 등기로 어, 지금 쓰고 있습니다. 구십구 제곱미터 중에서 아, 요 사람 앞으로 등기되어 있는 게 오십삼 제곱미터 열여섯 평입니다. 어, 도로는 열여섯 평 지분 등기가 되어, 되어 있고요. 사건 번호 이공이삼 타경 팔구공칠 번이고요. 어, 소재지는 경북 청도군 이서면 금촌리 오백삼십오 번지 외 여섯 개 목록입니다. 감정가 삼억 사천팔백팔십일만 육백 원에서 두 번 유찰됐기 때문에 삼 차 최저가로 일억 칠천구십일만 칠천 원에 진행이 되고 있는 진행 물건입니다.
어,
아, 필지가 여러 필지라고 그랬는데 필지는 총 여섯 필지고요. 대지 부분이 어, 구백 제곱미터 이백칠십이 평입니다.
어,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어, 전 한 필지 삼백사십사 제곱미터 약 백사 평입니다. 어, 답 두 필지 팔백이십육 점 구 제곱미터 약 이백오십 평이고요. 과수원 한 필지 백삼십오 제곱미터 사십일 평입니다. 도로 부분 구십구 제곱미터 중 오십삼 제곱미터 열여섯 평 지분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면적이 이천이백오십팔 점 구일 제곱미터 육백팔십삼 평입니다.
총.
건물은 약 오십 평 정도 되는 아, 그런 물건입니다. 삼억 원대에서 지금 두 번 유찰돼가 일억 원대로 지금 내려와서 거의 거저나 다름없는 그런 물건이고요. 어, 지금 제가 여기, 여기는 하천부지도 참 많이 쓰고 있던데 요 야자나무 매트가 깔려있는 요 부분은 지금 하천부지로 쓰이고 있는 국유지입니다. 아, 요 부분도 지금 농지로, 어, 여기 경매에 같이 나와 있는 그런 토지이고요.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주택 부분, 그리고 부속 창고 부분, 그리고 제시의 건물 중에서 주택 일부와 창고, 제시의 건물이라든지 수목은 전부 경매 물건으로, 어, 매각에 포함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어, 주택 같은 경우에는 구십삼 점 이사 제곱미터, 아, 스물여덟 평이고요. 부속 창고 칠십이 제곱미터 스물두 평입니다. 제시의 건물 중에서 주택 일부 십이 제곱미터 네 평 정도 되고요. 창고 십이 점 오 제곱미터 요것도 네 평 정도 됩니다. 지금 이게 주택 앞부분인데 지금 이게 경매 물건이기 때문에, 어, 지분 안에는 들어가서 촬영을 못합니다. 외부에서 촬영만 하게 돼 있고, 어, 요 부분도 지금 요 주택의, 어, 펜스 천 이 부분으로 해가지고 경계가 다 명확하게, 아, 드러나 있는 그런 물건이고요. 지금 주택 부분과 어, 연결되어 있어서 건물 형태로는 약간 디귿자 모양의 그런 모양이고, 지금 여기가 창고 부분으로 등재되어 있는 그 뒤편입니다. 어.
여기 지금
감나무가 지금 열 주 정도 있는데 요 부분도 지금 요 경매 물건에 포함되는 그 물건이고요. 지금 요 토지, 아, 이거는 지목이 전답 과수 중에 아, 한 부분인데 여기 농사를 짓던 부분이었었는데 지금은 어, 휴경지 상태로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아, 저 앞으로 보이는 어, 자두밭까지가 요 경계인데요. 경계까지는 제가 한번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요 집은 앞에 요렇게 하천을 앞에 두고 어, 뚝방길을 사용을 해가지고 요 도로처럼 쓰고 있는데, 야자 매트, 어, 이게 또 신의 한 수네요. 등산로로 쓰기 위해서 지금 만들어 놓은 그 부분입니다. 이 자두나무 밭도 경매 물건에 속하는 그런 토지입니다.
아, 요 자두나무.
아, 경계 부분은 저기 데크가 시작되는 그 지점까지가 요 경매 물건에 속하는 토지입니다. 여기 경계 부분이 표시가 되죠. 저 부분은, 데크 부분은 계단을 만들어 놓은 저 부분은 저 야산으로 올라가기 위한 등산로 일종의 그 연결 부분의 도로이고요. 어, 요 하천 뚝방을 이용해서 아, 뒷산에 등산로 길을 만들어 군청에서 아마 그렇게 해 놓으신 것 같고, 경매 토지는 여기가 경계 끝 지점입니다. 이 자두나무 밭까지 면적이 꽤 큰데요. 총 면적이 육백팔십삼 평에 일억 칠천이면 거기다가 건축물까지, 경량 철골조 건축물이지만 건축물까지 지금 있는 그런 물건이라서 어, 굉장히 알차고 실속 있는 그런 물건인 것 같아요. 총 필지 여섯 필지로 되어 있으면서 대지 한 필지와 전 한 필지, 답 두 필지, 과수원 한 필지, 도로 부분에 한 필지, 총 여섯 필지거든요. 어, 요 위치로 보면 이서 면사무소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어, 소요가 되고요. 팔조령 터널이 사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청도 아이씨 한 육 킬로미터 정도 소요되는 그런 거리에 있고, 앞으로 보면 이 인근에 혐오시설이 좀 있거든요. 어, 축사 부분이 지금 보이는 것만 해도 두 개 동이 있고, 그래도 축사, 촌에는 이런 냄새나는 축사라든지 그리고 산자락 아래 붙은 땅들은 분묘, 그거는 다 그러려니 하고 지나가셔야 되는 그런, 어, 촌의 한 부분이니까 그거는 감안을 좀 하셔야 되겠고, 오늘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이나 유찰이 되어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아, 가격면에 비해서 이 동네에 또 위치적으로 토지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해진, 경매라서 이런 가격이 나, 나오겠죠. 저렴해진 그런 부분이라서, 아, 요때 삼 차 때 뜨시는 분들 아마 뜨셔서 귀촌하셔서 경-, 경작이라도 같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토지라든지 건축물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효율적인 그런, 어, 물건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 물건 같은 경우, 어, 사건 번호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 팔구공칠 번이고요. 매각일은, 어, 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 날 열 시입니다. 대구 본원에서, 어, 입찰을 볼 거고요. 어, 총 여섯 필지 중에서, 어, 농취증이 필요한 필지가 있거든요. 대지라든지 도로 부분에는 농취증이 필요가 없지만, 어, 전답 과수 부분에는 농취증이 필요합니다. 네 필지에는 농취증이 필요하니까 그거 참조하시고요. 농취증 제출을 안 하시면 보증금 반환이 어렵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농취증 필요하신 거 서류 갖추시고요. 경매는 또 저희가 여기 지번이라든지 모든 걸 공개하니까 현장 답사 필히 부탁드리고, 아, 여기는 또 측량을 요하는 그런 물건입니다. 경매를 하시, 하셔서 낙찰을 하신다 해도 측량은 필히 하셔야 된다는 거, 그것도 유념하시고요. 어, 감정가 삼억 사천팔백팔십일만 육백 원짜리가 두 번 유찰돼 가지고 사십구 퍼센트대 어, 일억 칠천구십일만 칠천 원입니다. 어, 이 가격에 이게 최저가가 시작점이니까 이 일억 칠천만 원대에 이제 시작을 할 거거든요. 어, 요 금액대에서 시작을 하셔서 좋은 가격에, 아, 좋은 물건, 저렴한 가격으로 좋은 물건을 낙찰을 받는 거는 또 요게 경매에 또, 어, 쏠쏠한 재미입니다. 아, 명도해야 될 부분은 안에 좀 있으니까 그거 참조하시고요. 저렴한 비용을 들여서 좋은 부동산을 구매하는 거는 경매의 특징입니다. 어, 경매 절차라든지, 어, 경매에 무슨 뭐 궁금하신 점, 그리고 경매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 하시거나 하시는 분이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저희는, 어, 낙찰에서 등기까지, 어, 대행하는, 어, 그런 대행업체니까 요 물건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아, 낙찰을 꼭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저는 청도 무한부동산 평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가격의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